안녕하세요. 오늘은 탐앤탐스 압구정 로데오점이 더클래식 압구정 로데오점으로 리뉴얼됐다고 해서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새롭게 단장한 더클래식 압구정 로데오점은 매장 입구와 매장 내부 천장 전체를 탐앤탐스를 상징하는 브랜드 컬러인 버건디색으로 하여 통일감 있는 디자인을 연출했습니다. 또한 더클래식 압구정 로데오점에서는 갤러리탐 김미아 작가님과 콜라보레이션하여 김미아 작가님의 대형 벽화 작품도 관람하실 수 있는데요. 매장 가운데는 탐앤탐스 MD 상품이 진열되어 있어 탐앤탐스의 텀블러, 시그니처 커피 원두, 그 외 다양한 MD 상품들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새롭게 리뉴얼된 더클래식 압구정 로데오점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바로 이곳인데요. 윈도우 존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밖을 바라보면서 탐앤탐스의 프레젤과 커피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새롭게 리뉴얼된 더클래식 압구정 로데오점은 탐앤탐스의 역사와 가치를 표현해낸 공간입니다. 좋은 사람들이 만나 향기로운 커피와 맛있는 커피를 즐길 수 있는 더클래식 압구정 로데오점에 방문해주세요.